너 술 좋아하니?
응, 은별이 술 잘 못 먹잖아.
자기보다 잘 먹어.
그래?
어, 자기 술찌잖아, 완전. 그치?
나 술 한 병은 먹어.
맥주 한 캔 먹고 꽐라되잖아. 아. 준환이 오늘 늦잠 자서 아침밥도 못 먹었어요, 은별이.
괌에 도착했는데 습도가 아주 높고 더워가지고 숨이 좀 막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은별이한테 프로포즈를 할 건데 지금 전혀 모르고 있죠? 택시 비용은 이십칠 달러예요. 여기는 괌 크라운 플라자 리조트. 룸 컨디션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크라운 플라자 괌 리조트입니다. 화장실은 음, 나쁘지 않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돼 있는 반면에 좀 좁아요.
블라인드 좀 올려봐.
아쉽게도 city view입니다.
<laughs> 바다는 나가서 보자.
그래.
저희는 오늘은 그냥 인피니티 바 거기 해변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갑자기.
그러니까.
여기가 인피니티 바예요. 수영장이랑 바다 view를 보면서 이렇게 맥주나 칵테일 이런 걸 마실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음바페 씨!
주문했어.
어?
주문 잘하지?
잘했어. 말은 잘 못 알아듣지만. 뭐야, 이 코에 코딱지를 왜 묻히고 있어? 우와. 어, 아까 봤던 피자랑은 많이 비주얼이 다르고. 아, 뜨거워! 치즈 늘어나는 것 봐. 비 온다.
완전 깜깜해졌어요. 오늘은 둘째 날 아침이에요. 아침에 잠깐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고 지금 씻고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상해 씨야, 이상해 씨.
준환이 포켓몬고 삼매경이에요.
이상해 씨 오랜만이야.
지금 이 땡볕 아래에서 내가 자기 이상해 씨 잡는 거 기다리고 있어야 돼? <laughs> 이상해 씨 언제까지 잡을 거야?
응, 됐다.
여기였어. Kracked Egg 우리가 가려는 곳.
크랙스 에그. 은별이 지금 메뉴 하나 고르는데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빈속에 운동하고 땡볕에 걸어왔더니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아, 뭐를 먹을까요? 음. 음. 이거 에스오에스 로컬 모션 하프 오더. 맛있겠다. 우와, 계란 노른자가 터졌다. 안 주네. 음, 맛있어. 아주 한식 스타일인데? 한국인이 좋아할 맛이야. 맛있다. 이 소스가 맛있네. 흰색 소스가. 잘라 먹겠습니다.
어때?
엄청 달아. 엄청 달아. 근데 프렌치 토스트가 되게 막 촉촉하거나 부드럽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좀 뻑뻑한 스타일.
뻑뻑해?
음.
근데 왜 프렌치 토스트야?
여긴 좀 우리랑 다른 개념을 쓰나 봐. 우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시 햇빛으로 나왔어요. 어, 저기 있는 저 에이비씨 스토어 가면 되겠다. 지금 뭘 살지 고민이네요.
우와, 꼬북칩. 어, 아몬드 빼빼로네.
음, 이 에스피에프 백이야.
한 이십 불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 바나나 보트라는 게 있는 거니?
은별아.
준환이 지금 포켓몬고 삼매경입니다. 코사노를 열심히 찾고 있어요. 다시 호텔로 돌아왔어요. 코사노 찾아. 코사노 포켓몬을 찾아서 탐험에 나섰어요.
오, 코사노.
한 번에 잡아야지.
올 코사노 잡았어?
어.
저희 수영장에 가고 있어요. 지금 아직 오후 세 시밖에 안 돼서 더울 것 같지만 가고 있습니다. 왜? <gasps> 미쳤어! 준환이가 핸드폰 주머니에 넣은 상태로 수영장에 다이빙했어요. 아, 진짜. 고장나면 바꿔야지 뭐. 하늘 핑크색이야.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요.
라볶이나 뭐 떡볶이라든가 먹지.
자기 뭐 먹을 건데?
나?
준환이 돈가스 먹겠지 뭐.
<laughs>
응, 응,
자기랑 갔을 때 신분증 검사 안 했잖아.
응,
근데 나 혼자 가니까 갑자기 아이디를 달라고 해가지고.
응. 어이없네.
자.
짠.